여기는 2층 제가 자는 방 창밖이에요. 거기에 이렇게 스탠으로다가 뭐 이렇게 말릴 것도 말리고 하다 보니까 이 화분 하나를 놨더니 이렇게 잘 되네요. 남산 숲하고 얘하고 어울려져서 꼭 숲속에 있는 기분이에요. 근데 아주 꽃이 그냥 너무 예쁘게 잘 폈어요, 얘네들도. 그리고 얘네들은 비를 안 맞으니까 바람하고 햇볕만 있으면 되니까 꽃이 한번 피면 아주 오래 가요. 그래서 얘네들은 겨울에는 얘는 안에다 들여놔서 겨울에 안에서 잘 키우다가 이제 3월 말쯤 되면은 가지를 한 조금씩 조금씩 깎아 끊어서 그 대문 앞에다 꽂아두면은 그게 이제 뿌리를 잘 내려서 또 그렇게 크는 거예요. 이게 씨종자죠, 얘네들이. 얘네들도 가을 되니까 이렇게 꽃이 잘 피고 한 가지가 꺾어져서 제가 화병에다가 이렇게 꽂은 거예요. 또 가을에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제라늄은 드물어요. 네, 잘 감상하셨죠? 감사합니다.